안녕하세요. 오반디식당 오반디입니다. 오늘은 온비에 무슨 일이? 오늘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 중에 오반디 베타믹스 있는데요. 이거예요. 오반디 베타믹스. 오반디 쫀득 탕수육 베타믹스. 네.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 중에 이 제품을 박스 포장해가지고 오늘 택배 나가려고 매장에서 하고 있어요. 매장 말고 저쪽 사무실 가서 해야 되는데 여의치가 않아서 우체국도 가깝고 차대기가 쉬운 매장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매장에서 이걸 담아가지고 택배를 보내려고. 몇 개 담냐고요? 오늘 총 해야 될 물량은 40개 담고 40개 담아서 우체국 가고 뭐 해야 되니까 이게 아침에 하는 일이에요. 그래서 박스 아침에 다 만들어 놨고, 박스 만들어 놓은 거에 이거 5kg짜리 하나씩 담아 가지고 쫙 쫙 쫙 하면은 오늘 오전 일과는 끝날 것 같습니다. 어디에 쓰냐고요? 이거 탕수육 만드는 샵앤샵 탕수육 만드는 탕수육 베타믹스고, 탕수육 쫀득쫀득한 탕수육 만드는데 쓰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해서 야심차게 나가고 있습니다. 야심찬. 잘 공간이 좋네. 다 싸가지고 싸놔야 되는데 드르륵 해야 되는데 청찰리에 판매가 되고 있어서 이제 택배도 잘 쌌다. 이렇게 해서 박스를 접어서 으쌰. 이렇게 싸놓으면은 딱 되네. 그래서 친구가 오기로 했는데 친구가 지금 다른 데서 일을 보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혼자 준비하자. 혼자 준비하고 나면 친구 오면은 같이 하면 되겠죠 뭐. 그래서 오늘은 뭘 찍어야 되나, 오반디 식당은 오반디 식당만 운영하나, 뭐 또 다른 일을 하나. 그래서 이거는 본업으로의 또 다른 본업으로의 복귀, 그리고 식당은 또 다른 본업으로의 복귀. 참 열심히 살고 있어요. 열심히 살아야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니까 열심히 사는 거죠. 일단 우체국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4개씩, 한 박스에 4개, 한 박스에 1개고 한 박스에는 4개씩 막 쌓여갑니다. 오늘 40개 작업하면 퇴근해나? 퇴근 못하나? 퇴근 못하겠죠. 오늘 저녁에 또 금요일이니까 금요일날 오반디 식당, 네, 또 식당 운영해야 되니까 4개 한 번에 4개씩. 빨리빨리 끝내야 또 다른 거 준비하니까 점심 약속도 있고 오전 중에 이걸 다 끝내놔야 포장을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힘내고 있습니다. 힘내고 있어요. 안돼 안돼. 여기가 하겠습니다.
와, 영상 찍으니까 막 힘이 난다. 막 더 빨리 한다. 와, 좋다. 역시 컨텐츠의 힘이군요. 와, 이제 다 담아간다. 와, 와. 4개. 자, 2개. 어? 하나, 두 개 나왔네. 그래서 오늘 40개 오늘 출하 40개 하면 됩니다. 하나. 오늘도 열심히, 네, 다 만들었습니다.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우체국 이거 갖고 가야 되니까 택배가 나가면 나갈수록 행복해집니다. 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뭐 컨텐츠 만들면서 하니까 더 시간이 빨리 가고 더 신나네요, 이게. 그래서 더 빨리 할 수 있었어요. 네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열심히 살고 노력하면서 살아야, 네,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. 네, 노력하면 배신하지 않는다. 네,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